안녕하세요, 지암입니다. 지난번에는 에코델타시티가 어떤 신도시이고 어떤 아파트가 분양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이번에는 에코델타시티의 입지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시설입니다. 에코델타시티 내에는 유치원, 초, 중, 고등학교가 총 스물두 개가 들어오며 중고등학교는 예정은 되어 있으나 학교 총량제로 인해 기존의 학교가 이전해와야지 에코델타시티 내에 중고등학교가 신설이 가능합니다. 부산 원도심 내 폐교된 중학교가 여럿 있어서 중학교는 신설될 가능성이 높지만 고등학교는 들어오는 데까지 시간이 꽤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지 요소 중 가장 중요한 초등학교는 총 일곱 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단지들은 초등학교가 가까이 위치하고 있어 큰 차이가 없겠지만 아무래도 도로를 건너지 않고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가 인기가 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분양 예정 중인 아파트 중에서는 초품아라고 볼 수 있는 곳이 십삼 블록 대방 일 차, 십육 블록 중흥S, 이십 블록 자이 정도가 있어 초등학 자녀가 있는 학부모라면 이 세 아파트가 가장 좋은 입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주의할 점은 에코델타시티도 초등학교 일곱 개가 한꺼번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 하나씩 들어오는데요. 가장 먼저 생기는 초등학교가 에코 오 초이며 자이 옆에 있는 초등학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삼월에 개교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한양수자이는 이십사 년 유월, 호반서밋은 이십사 년 일월에 입주 예정인데 이 두 아파트는 입주 후 당분간 초등학교는 좀 멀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처음 생기는 초등학교가 호반 서밋에서는 거리가 좀 있어 호반 서밋의 첫 입주자분들은 초등학교 보내는 게 좀 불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는 상업 업무지구를 살펴보겠습니다. 에코델타에는 세 물이 만나는 새물머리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가 상업, 교통, 조망 등 가장 좋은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상업지 중심에는 인공수로가 조성이 되는데 수상택시를 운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에코델타시티가 수변도시라는 타이틀답게 물과 관련된 여러 시설들이 있어 기대가 됩니다. 이런 수변시설은 흡사 인천 서구에 위치한 청라국제신도시와 비슷한 느낌이 될 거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대형 평수가 있는 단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코델타 시티에는 삼십오 평 이상의 대형 평수가 있는 아파트가 몇 개 없어 대형 평수가 희소할 거라 생각이 됩니다. 현재 분양하거나 분양 예정 중인 아파트 중에서는 한양수자인, 이십칠 블록 푸르지오, 대방 일 차, 대방 이 차, 중흥에스, 대성 베르힐이 있는데 분양 예정인 아파트들 중에서는 대형 평수가 꽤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에코델타 시티 내의 일군 브랜드인 푸르지오 자이, 이편한 세상은 대형 평수가 한 세대도 없습니다. 이십칠 블록 푸르지오는 대형 평수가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다음은 스마트시티입니다. 에코델타 시티는 세종시와 함께 차세대 스마트시티로 육성하기로 했습니다. 여기 표시해둔 아파트들이 스마트시티 내의 아파트들인데요. 한양수자인, 호반서밋, 금강, 그리고 삼십삼 블록이 여기 스마트시티에 포함이 되는 아파트 단지들입니다. 스마트시티에 대한 세부적인 계획은 아직 없지만 아무래도 에코델타 시티의 스마트시티에 포함되어 있다 보니 스마트시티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수변 경관 배치인데요. 대방 이 차 반도 유보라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해당 아파트들은 테라스 상가들이 들어설 예정이고 아파트 일부 세대에 테라스를 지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철도시설입니다. 에코델타 시티를 관통해서 강서선이 지나갑니다. 강서선은 지상으로 다니는 트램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명지 오션에서 에코델타까지 일 단계가 개통 예정이며 이천삼십오 년까지 에코델타에서 대저역까지 개통된다고 합니다. 강서선은 에코델타를 관통하여 세로로 이어지는 트램 라인입니다. 부전 마산선, 하단 녹산선, 대저역까지 연결되는 라인이기 때문에 에코델타 내에서도 중요한 교통수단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또한 에코델타 시티의 북쪽의 거주 단지들은 부전 마산선의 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에코델타 시티 자체의 입지를 보면요. 부산 경남권 내에서 정말 좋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됩니다. 부산, 울산, 경남을 아우르는 부울경 메가시티가 최근 큰 화두로 떠오르고 있는데 에코델타 시티는 그 중간 위치로 중심 위치의 쾌적한 환경의 도시로 각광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또한 서부산, 북부산, 부산항, 창원, 양산, 김해, 울산 등의 직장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에코델타시티의 출퇴근은 크게 무리가 되지 않을 만큼 직주 근접에도 특화된 위치에 있습니다.
또한 에코델타시티는 가덕도 신공항과 부산 신항 등의 배후 주거지로 에코델타시티 내에도 물류 관련 산업시설들이 많이 들어올 예정이라 물류의 메카가 될 지역이라 생각됩니다. 또한 최근에 발표된 대도시권 교통혼잡도로 개선 사업에 에코델타시티와 부산 원도심과의 연결도로가 개선할 예정으로 그림에 보시는 것과 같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미 확정된 엄궁대교와 더불어 확정된 승학터널을 기반으로 원도심과의 교통에 있어서도 우수한 입지에 위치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부산시에서는 에코델타 근처에 낙동강 파크시티를 조성한다고 하는데요. 이미 조성 완료된 을숙도 생태공원을 포함한 서부산권 대규모 도시공원 프로젝트입니다. 총 이백오십만 평의 규모로 국내 최대 수준의 대규모 공원으로 첫 번째 국가도시공원으로 지정되도록 하겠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에코델타시티의 바로 위에 제이 에코델타시티를 조성을 발표했는데 대저 이동 일원의 삼백이십만 평 규모로 두 번째 에코델타시티가 조성이 된다고 계획이 있습니다. 제일 에코델타시티와 연계된 신도시로 국제 업무지구, 항공산업 등을 집적시킨 도시로 개발하여 부울경 메가시티 거점으로 삼을 계획이라고 합니다. 현재 강서구 명지 쪽에 명지 오션시티와 명지 국제신도시로 보이는 아파트들만 해도 엄청나게 많다고 생각했는데 오션시티부터 명지국제신도시 일, 이 단계, 제일, 제이 에코델타시티, 대저 연구개발특구까지 강서구에 엄청난 주거단지가 형성되는데 모두 조성이 완료되면 부울경 내에서도 손꼽히는 주거타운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마치고 앞으로도 에코델타시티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정리하여 지속적으로 영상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